자, 반갑습니다. 이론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삼월 십오일 금요일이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현대힘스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일단 현대힘스가 지금 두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이슈가 있는지, 그리고 이제 주가 전망은 어떠하며, 오늘 아침에 시가 베팅은 어떤 종목들을 했는지 오늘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워낙 요청들이 많아가지고 오늘도 우리가 지금 시가 베팅을 했으니까요. 어떤 종목에서 수익이 났고 손절이 났는지도 함께 모두 다 살펴볼 거예요. 자, 현대힘스는 일단 첫 번째로 실적 개선 기대감으로 인해 가지고 어, 웃음꽃을 피고 있다라고 좀 볼 수 있겠는데, 일단 조선블록 이제 사외 제작사 중에서 국내 최대 생산 능력 보유로 실적 개선 기대감이 영향을 받는 것이다 라고 보, 어, 보여지고요. 현대힘스는 선박블럭, 배관 및 조선 기자재 등의 제작을 전문으로 거래하는 비투비를 이제 주된 사업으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일단 뭐 이 부분도 있긴 하지만 저, 어, 저는 오히려 지금 이 부분 때문에 보다 앞으로 주가는 굉장히 괜찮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조선 삼 사와 정부가 손을 잡고 기술협의체를 추진한다는 소식을 어저께 장, 어, 장 마감쯤에 올라온 기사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 삼 사와 산업자원부가 손을 잡고 기술협의체를 만든다고 해요. 그래서 조선업 슈퍼사이클의 지속을 위한 미래 기술 확보가 목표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구체적으로 얼마나 지원을 할 것이냐 보면은 산업부 역시 조선 삼 사와 함께 미래 기술 확보에 구조 원을 투자한다는 방침을 밝힐 정도로 그 중요성을 절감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뭐 앞으로의 조선에 대한 조선 관련주들 역시 좀, 어, 좀 우리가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특별히 주가도 나쁘지가 않아요. 지금 고점도 아니고 바닥에서 지금 치고 올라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현대힘스도 최근에 이 이평선, 그죠? 이 시-, 특별히 십일선을 이제 올해 이월 달부터 한 번도 돌파를 못 해줬거든요. 그죠? 어, 그죠? 실제적으로는 한, 그, 어, 신규 상장 이후에 돌파를 한 적이 없어요. 그죠? 확실하게 돌파한 시점은 바로 어저께 돌파를 해 주었다. 그러면서 오일선이 십일선과 이십일선을 지금 돌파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지금 현재보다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뀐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라인대가 어디냐? 첫 번째로는 이만 팔백 원, 두 번째로는 만 팔천구백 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위에 물론 이만 오천 원까지도 열려 있어요. 자, 그러면 이만 팔백 원 자리에서는 보다 여기서는 저항 자리다. 그래서 저항이, 어, 좀 매도세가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을 참고하시고요. 오히려 만 팔천구백 원 자리는 지지 자리다. 그래서 이 자리에선, 이 자리에서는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자, 그럼 좀 더 우리가 좀 주가를 보시기 전에 오늘 아침에 시가 베팅한 종목을 보시면은 오늘 여덟 시 오십 분 전에 제가 데모, 현대힘스, 에스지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딱 오늘 세 종목을 했는데 특별히 공교롭게도 현대힘스가 들어가 있죠. 예, 오늘가, 오늘 그 시가가 오 점 이칠 퍼센트에서 형성이 돼서 지금 현재 십오 점 이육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상 급등 나와 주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수익권이기 때문에 제가 문자로 아까 발송해 드렸을 거예요. 기준 라인 제가 딱 그 잡아드렸죠. 여기 이탈하면은 전량 매도. 그래도 우리가 수익권일 때는 기준 라인을 가장 어, 잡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머지 비중은 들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데모 역시 오늘 어, 저 어저께 시간에서 그 누구죠? 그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이 싹 다 올라갔어요. 그래서 에스와이라든가 삼부토건 뭐 등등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저는 여러분들께 어떤 종목을 알려드렸다? 바로 데모라는 종목을 알려드렸습니다. 왜냐면은 데모 주가 보세요, 여러분들. 오늘 장 초반에 십육 퍼센트나 급등이 나와주었어요. 그래서 일단 뭐 다른 종목들 에스와이나 삼부토건은 이미 그 장 갭상승이 너무 크게 일단은 시작이 형성이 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서 만 팔백 원 까지 올라올 수 있겠구나. 최소한 우리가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벌 수 있겠구나라고 해서 데모를 알려드렸고, 일단은 기준 라인을 이탈했기 때문에 전량 매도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스지는 우리가 어, 매수를 못했는데요. 오늘 시가가 바로 점상으로 달성을 해서 바로 들어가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은 공식적으로는 두 종목을 했고요. 모두 다 수익이 났다. 자, 바로 이런 종목들이 어디에 있느냐? 바로 여기 주도 섹터 및 상승 예상 종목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받아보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요거는요, 이론 무료 주식 정보방에서 열심히 드리고 있습니다. 참여하는 방법은 제 개인 번호 오픈했죠. 이이팔칠 구팔사오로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러한, 어, 무료 오픈방, 어, 들어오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들어와 보셔서 어떤 종목을 제가, 어, 이제 레포트에 담아 놓는지, 그리고 장 전에는 어떤 종목을 또 선별해서 올려드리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고, 어, 여러분들 뭐 수익 볼 수 있으면은 가장 어, 좋은 저에게, 어, 보람되는 일이니까요. 한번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문자 남긴다 하셔가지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부담 없이, 어, 남겨주시고, 이번 주에는 그래서, 어, 손절난 종목이 결국 하나도 없었어요. 예, 어저께 에이피알, 비에이치아이, 재룡전기 모두 수익 났죠. 그리고 그저께 레몽레인은 못했어요. 못했죠. 어, 필옵틱스 대박 났고요. 어, 왜 레몽레인 못했냐면은 이것도 점상 갔어요. 예, 점상 가가지고 우리가 들어가진 못했고, 어, 그 이후에, 어, 십이 일은 한농화성 이에이트 수익 났고요. 마지막으로 월요일은 코츠테크놀로지, 씨씨에스, 바이낸스 모두 다 우리가 시가 베팅으로 수익이 난 종목들이다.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돌아가지고 현대힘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 만 팔천구백 원 자리 역시 여기서 저항 라인, 이제 저항 역할을 했던 자리인데, 하지만 이 자리를 뚫어주면서 거래량 들어왔던 자리였다. 그러면은 이 만 팔천구백 원만 이 자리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여유롭게 홀딩하셔도 되고요. 이만 팔백 원을 이제 돌파하면은 그 이후에 이 자리를, 이 자리가 기준 라인으로 바뀌고요. 그 이후에는 어디까지? 이만 오천 원까지 열려 있습니다. 매물대 구간은 이 자리가 많은 것이지 그 위에는 비교적 있다 없다 어, 없습니다. 예, 물론 아, 뭐 아예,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적은 정도, 예, 적은 규모. 지금 여기가 많은 부분이고, 예, 그렇죠? 여기가 많은 거고 여기가 좀 적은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자, 그럼 현대힘스가 어떤 회사인지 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대힘스는 현재 시가총액은 육천이백구억 원, 유동 주식수 비율은 이십이 점 영팔 퍼센트고요. 발행 주식수는 삼천사백만 이상이 되는 회사다. 그래서 허, 어, 허큘리스 홀딩스가 가장 큰 지분율을 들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어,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 주식회사 선박블럭 그리고 배관 제조 부분의 자산 일부를 양수하는 현물 출자에 의해서 이천팔 년에 설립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선박블럭, 배관 및 조선 기자재 등의 제작을 전문으로 거래하는 비투비를 이제 주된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매출액은 작년 구월달 기준으로 천삼백사십사억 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모두 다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 안전성 지표를 보시면은 분기별로 보았을 때 이천이십이 년도 시월, 어, 십이월 달보다 굉장히 유동 비율은 증가했고, 증가했고요. 부채 비율은 크게 변동상 없고 자산과 자본도 뭐 크게 변동상 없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가는 현재, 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좀 더 보유하셔도 되고 좀 더, 어, 관심 있게 보셔도 괜찮겠습니다. 자, 영상에서 다 말씀드리지 못한 부분은요, 제가 좀 더 디테일하게 시나리오로 만들어 놨으니까 상승했을 때의 목표가와 기준 라인, 하락했을 때의 대응 전략, 좀 더 디테일한 주가 전망 레포트가 필요하신 분들 역시 제 개인 번호로 이건 여러분들 호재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이런 레포트 자료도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짧고 굵게 또 중요한 이야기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퀴즈 푸신 분들 제가 또 선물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오, 어, 이번 달 삼월 달에 대박 날 수 있는 종목까지 모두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는 너무 많은 시간을 주식에 허비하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의 성패는 결국 주식을 알고 하는 것과 재테크답게 하는지에 달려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정말 정보다운 정보, 그리고 실시간으로 흐름과 그리고 여러분들께 확실한 종목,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데일리 리포트와 이론 전문가의 픽, 그리고 주식 지침서 등 다양한 자료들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현재 이론재테크 주식 투자방은 무료 텔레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매일 세 개 이상의 무료 종목 추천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시황과 선별된 주요 뉴스, 기사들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장마감 이후에는 특징주 배경 정리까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그램 무료 입장 방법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제 개인 번호 오픈했죠. 공일공 이이팔칠 구팔사오로 문자로 무료라고 남겨주신 분들은 현재 비공개로 운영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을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남긴다 하셔가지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부담 없이 편안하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